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16면이 됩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는 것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clears throat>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불러놓고 제자들에게 하실 말씀들을 이르시고 그들이 다 이제 전도하고 말씀을 가르치시려고 이런 여러 동네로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도착을 합니다. 그들이 왜 왔냐? 이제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히게 됩니다. 바로 헤롯 왕과 그의 동생의 아내였던 헤로디아가 이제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그 아내를 빼앗는 것에 대해서 헤롯 왕에게 세례 요한이 그것이 잘못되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다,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는다 하면서 직언을 했습니다. 선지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했습니다. 그때 헤로디아가 그를 헤롯 왕을 충동질해서 그를 감옥에 가둬놨습니다. 아마 요한도 이제 자기가 이 감옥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란 것을 깨달아 알았을 겁니다. 근데 예수에 대한 일들이 자기의 귀에 들려옵니다. 아마 사람들이 자기 생각대로 그냥 자기가 느낀 대로 한 이야기들을 세례 요한에게 들려줬을 겁니다. 그랬더니 세례 요한도 지금 마지막 때가 되어 가니까 이분이 메시아가 맞나? 이분이 그리스도가 맞나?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되나? 하는 의심이 들었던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직접 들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직접 보고 직접 경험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서 건네 들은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기 위해서 자신의 제자들을 보낸 것입니다. 직접 체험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건네 들은 이야기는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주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사람이 보는 그런 기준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것을 봐도 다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말이 그만큼 무섭습니다. 정작 내가 봐야 할 것, 내가 느껴야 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사람의 이야기들, 사람의 모습들, 그런 것들을 보기 시작하면 우리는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잘못된 정보들, 이상한 이야기들, 자신의 기대도 있었을 겁니다. 메시아께서 나타나시고 그리스도께서 역사하기 시작하시면 이 로마가 무너지겠지. 이 잘못된 기득권 세력들, 헤롯 왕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 지금 내가 죽게 되었는데 왜 구원하지 않으시냐, 이런 의문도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예수에 대한 믿음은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신 줄 알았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 뒤에 오실 자가 나보다 능력이 크실 것이다. 내가 그의 신발끈을 감당하기도 내가 힘들다. 그만큼 더 큰 자가 내 뒤에 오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의 이야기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니까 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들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상황 가운데 흔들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믿음입니다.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그리고 마지막 천국까지 이끌어줄 유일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입니다. 우리 가운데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아니할 믿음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결국 우리가 싸워야 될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승부하지 않으면, 믿음으로 버텨내지 않으면 우리가 믿는 모든 것들이 흔들릴 때가 올 겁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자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일과 인간의 계획이 다름을 알게 하소서. 본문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이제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요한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당신이 그리스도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제자들에게, 요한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본 것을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무엇을 보았느냐? 맹인이 보게 되고 못 걷는 자가 걸으며 나병한 자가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사야 35장 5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이 이루어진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가 예언된 메시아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나타나시면 기대하는 바가 다 있었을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치적인 메시아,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실 분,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 로마를 무너뜨리고 독립된 다윗의 왕조를 부활시켜 주실 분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세례 요한도 아마 자신의 상황 때문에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메시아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일을 하고 계십니다. 모든 묶인 자들, 죄악에 묶여있고 가난에 묶여있고 질병에 묶여있는 자들이 자유함을 얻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바는 모든 죄악에 매여 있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이 나아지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뭔가를 누리는 것, 우리는 그것을 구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것은 전혀 다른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와 내가 원하는 바, 이것이 간극이 좁아지는 여정이 저는 성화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것을 원합니다. 나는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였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되어 가야 됩니다. 내 뜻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정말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을, 그 뜻이 일치될 수 있는 그런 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런 자들을 들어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 자들의 기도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짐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정말 나를 위한 기도, 내가 이루고 싶어 하는 것, 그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인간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보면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 선지자를 보려고 나갔던 것이 아니냐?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 더 큰 사람이다. 이 말씀이 말라기 3장 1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겠다. 우리 예수님보다 메시아보다 먼저 올 거라고 예언된 그 엘리야. 아마 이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보다 큰 사람이 없었다. 그럼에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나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이 사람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인간은 연약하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그 완전함에 인간은 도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우린 모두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필요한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필요 없다 얘기하는 것보다 교만한 자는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서구 유럽에서부터 기독교 인구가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종교의 위치에 다 이제 과학이나 인간의 이성, 인본주의적인 것들을 다 대체시켜 놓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마지막 때가 다가온다는 겁니다.
인간은 의지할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은 어리석고 인간은 유한하며 인간은 연약하고 죄에 물들기 너무나 쉬운 존재입니다. 인간은 우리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안에 의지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온전히 주님만을 믿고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게 하시고 내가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로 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후에 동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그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버지, 우리의 죄악됨 또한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의 긍휼을 거두지 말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긍휼하심이 없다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주여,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정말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주님의 뜻을 우리가 구하며 나아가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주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모든 뜻을 주님 아버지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여, 나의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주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기도를 올려드림을 통하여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